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목적을 갖고 계시고 그 목적과 계획에 따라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이렇게 보면 저 사람의 인생이 다르고 또 저 사람의 인생이 다르고 각자 처한 상황과 또 삶이 다 제각각 다르죠. 그것을 하나로 규정한다는 것이 맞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각자마다 인생에 어떤 놓여지는 상황들이 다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이거 뭐 하나로 딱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큰 틀에서 보면 산에서 흘러나오는 그 조그마한 그런 시냇물이 또 모여서 개천이 되고 개천이 모여서 강이 되고 또 강은 결국은 바다로 흘러가는데 그게 동해로 흘러가는지 또 뭐 서해로 흘러가는지 남해로 흘러가는지 여튼 다 흘러갑니다. 근데 큰 틀에서 보면 다 바다에 이렇게 다 모인다는 것을 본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과 사람의 기질과 사람의 성정과 뭐 그 스토리들이 또 너무 다양하지만 결국은 큰 틀에서 보면 또 단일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목적 속에 흘러 들어간다는 것을 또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28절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예요. 또 반대로 보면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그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능동적인 거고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거는 수동적인 건데 이 수동적인 것과 능동적인 것이 같이 교차를 하는데 우선순위를 뭐로 봐야 되느냐라고 하면 수동적인 게 맞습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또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기서 이제 모든 것이라고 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 좋은 일, 기쁜 일, 잘 되는 일, 성공한 일, 형통한 일, 뭐 이런 것만 의미하는 게 아니라 고통과 고난과 아픔과 슬픔과 빈곤함과 연약함과 병듦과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 그 악과 같은 고통까지도 모든 것이 합력해서 뭐를 향하여? 선을 향하여 나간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부르심의 목적, 부르심의 계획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 그래서 하나님의 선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는 다르기 때문에 종국에는 모든 것이 다 퍼즐 맞추듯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걸 보게 되는데, 그럼 하나님의 선이 뭐냐? 그게 29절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한 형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맏형이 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렇게 붕어빵 보면 이렇게 틀이 있지 않습니까? 그 틀에다 이렇게 넣고 이제 찍어서 보면 거기서 이제 그 붕어빵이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요. 우리를 미리 정하셨고 미리 정하신 자들을 때가 돼서 부르셨고 콜링하셨고 그 콜링에 반응한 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그분의 인도를 받게 되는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궁극적인 선이다. 뭐 여러 가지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죠. 순간순간 도와주시고 또 돌봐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그 모든 그런 사역을 통해서, 손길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가 있는데, 그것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는 것. 그의 형상을 본받게 한다. 그의 형상이라고 하면 그의 성품, 또 그의 삶을 본받게 하도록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의 성품, 인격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삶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성령의 능력이죠. 성령의 은혜 주심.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또 갈망하게 하고 가까이 가게 하고 또 친밀하게 하고 열망하게 하고 닮아가게 하고 따라가게 하고 그렇게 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 동시에 또 하나가 있다면 그건 고통입니다. 고난이죠, 고난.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 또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는 여러 여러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의 일들이 일어나죠. 그럴 때 그걸 통해서 우리는 때로는 깎이고 또 부서지고 깨어지고 그 속에서 마치 정이 돌멩이를 쳐내듯이 고난과 고통의 어떤 정이 우리를 조각해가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미켈란젤로가 그랬다잖아요. 대리석 하나를 놓으면 뚫어지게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보면서 상상을 하는 거죠. 거기서 모세상, 또 뭐 피에테상, 그 데비드상, 그걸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거를 바라보고 이제 망치질을 하는 거죠. 그걸 그때 하나씩 툭툭 깎여 나가고 다듬어져 가면서 그 모습이 드러나는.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가 모순덩어리고 얼마나 우리가 부패함이 큽니까? 얼마나 간사하고요. 얼마나 부족함이 많은 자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영적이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너무나 많은데, 하나님은 말씀의 정으로 또 사람의 막대기와 인생 채찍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이리 다듬고 저리 다듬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하면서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닮아가도록. 그래서 30절 보면 그 과정이 있는데 그 과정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이미 이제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이미 끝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때 이미, 또 아예 미리 예정이 돼 있죠. 택정이 돼 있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때가 되면 미리 정하신 겁니다. 이렇게 하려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때가 되면 이제 실질적으로 불러내죠. 불러내는 게 사람마다 때가 다르고 뭐 그게 다릅니다. 그러나 여하튼 간에 불러냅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사람마다 제각각이지만 그에 걸맞게 불러냅니다.
불러낸 그들을 예수의 보혈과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영접케 하심으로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시죠. 의롭다 하신 그들을 그 순간에 이미 영화롭게 된 겁니다. 예수 안에서 영화롭게 된 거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영화롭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의롭게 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전적인 100%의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았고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이미 미리 이미 된 겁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그러나 동시에 예수님은 우리들 가운데 성화, 실질적인 의로움, 실질적인 영화의 길을 또 가게 하세요. 그냥 예수 믿고 너는 이미 구원받았고 의롭다함을 받았고 영화롭게 됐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라. 그게 아니에요. 아니면 왜냐하면 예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그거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실질적으로 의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영화롭게 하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는, 그것은 종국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때 비로소 이루어지는 것이긴 하지만 이 땅 가운데도 하나님은 그 작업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신다. 미리 정하심, 예정하심, 부르심, 의롭다 하심, 영화롭게 하심, 그 사이에서 우리는 실질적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작업을 해나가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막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내면이, 나의 삶이 그리스도의 온전한 형상을 닮아가는 것. 이제 그 길로 우리가 가는 것이 가장 큰 사명이다, 일이다. 존 오웬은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가장 최고의 의무는 죄를 죽이는 것이다. 우리 안에 있는, 여전히 있는 그 죄성, 육체의 성향이 있죠. 그 죄성을 죽이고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형상을 닮아가는 그런 삶에 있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이 내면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에서 치열하게 일어나죠. 주님의 은혜, 주님의 말씀, 주님의 도와주심으로 우리의 그 육신적인 생각과 죄된 그 마음들 있죠. 그릇된 마음들, 그 자기 중심적이고 고집불통인 자기 주장을 하고 교만하고 또 불신하기를 잘하고 그런 우리의 연약함들은 뭐 매일매일 우리가 느끼는, 근데 그것과 이제 싸우면서 거룩해져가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이 주님 앞에 완전히 온전히 불태워지는 거룩한 번제단과 같은 그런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근데 이런 삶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 가시고 우린 거기에 협력을 해나가는 거죠. 같이 협력을 해나가는 삶을 살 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선하신 계획이다라는 것을 보고, 뭐 많은 것보다 내 존재에 더 치중하는, 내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 부요한가, 진정한 변화를 이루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우리의 과제다. 무슨 크고 위대한 일을 하는 것도 있지만 그 크고 위대한 일을 하다가 넘어지는 사람들은 한둘이 아니잖아요. 크고 위대한 일보다 더 중요한, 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라고 한다 그럴 때 우리의 존재가 주님 앞에 하나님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이 가장 본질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시고 우리가 이 가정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